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앤트박 관심종목 중에서 제로투세븐이 지난주 수요일 영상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제로투세븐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다녀왔었습니다. 그래서 최고 수익률이 35%, 일주일 만에 35% 수익률을 갖다 왔었는데요. 오늘 장의 흐름이 좀 빠지면서 마지막 종가로 13.98% 마감을 했는데요. 여전히 흐름은 괜찮기 때문에 아직 조금 더 지켜보셔도 되겠고요. 위에서 청산 안 하신 분들은 혹시라도 내려오거나 다시 이러시면 본인만의 기준 가격을 정하셔서 일정 수익을 부분을 챙기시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앤트박 관심 종목들 중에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 이때까지 상한가 가거나 이렇게 10%, 20% 쉽게 슈팅 나왔던 종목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왜 갔느냐 이런 것들을 본인만의 기준에 맞게 공부를 하셔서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로투세븐 차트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날은 11월 18일 이 음봉에서 말씀드렸었고요. 그래서 매수가 7,700원 첫 자리 말씀드렸었는데 거기 부근 바로 주고 오늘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35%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앤트박 관심종목 중 마음에 드시거나 자기가 기준에 맞다 이러신 것들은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고 그 진입 가격대 부근에서 자기만의 기준에 맞다 하시면은 한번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 여기서 이런 데서 들어가서 더 가냐 마냐 빠지냐 여기 물렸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앤트박이 항상 말씀드린 자리는 이렇게 조용한 흐름에 있는 자리, 어느 정도 흐름에 나왔지만은 거기서 이제 올랐다가 눌러줬다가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자리를 말씀드리는 경우나, 아니면 이런 자리를 말씀드려서 이런 식의 흐름을 먹거나 이런 식의 흐름 패턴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앤트박은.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시고 자기만의 기준을 세우신다면은 충분히 이런 식의 흐름이 나는 주식들을 찾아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차트 흐름 한번 볼게요. 전체적인 차트 흐름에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1차 저항대를 12,500원 정도 말씀드렸었는데 이 부분 지금 보시면 만원대 부근대에서 저항이 많습니다. 여기도 만원대 부근 많고 이런 식의 만원대 부근의 저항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오늘 이런 식의 만원대 흐름을 한번 소화해주면서 흐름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바로 갈지 눌러줘서 다시 밑으로 내려갔다 갈지 이런 것들은 세력들 마음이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 저도 판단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그런 것들은 시장 흐름에 맞춰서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전체적인 흐름이 박스권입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이런 박스권 4,000원, 3,900원, 4,000원대 이런 박스권 최하단이고요.
위로 보시면은 1차적인 게 12,000원 부근대 여기, 그 다음 자리가 이제 16,000원대, 이런 식으로 박스권 흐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자리에 들어가 단기 박스권 흐름에서도 이런 부분은 하단이고 여기 뚫어서 올렸기 때문에 여기만 안 뚫리면 위로 쭉 갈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항상 앤트박 관심 종목들은 이렇게 뭐 쉽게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10%, 20% 쉽게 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자리에서만 들어가신다면은 꼭 원칙과 기준 지키시면서 매매를 하시고, 이런 데서만 들어가시면 쉽게 10%, 20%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따라 들어가서 뭐 어떻게 흘러갈 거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 앤트박은 절대 상한가나 거래량 터질 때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도 이런 식의 눌러주는 자리나 이런 식의 새로운 자리를 잡아서 진입을 해서 이런 흐름을 노려보는 거지, 거래량이 막 터진다 그럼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가는 패턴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냐? 개미들은 이런 데로 따라 들어갔다가 이런 데 여기서 따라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단기로 뭐 한 3, 4% 올랐다가 쭉 빼요. 그리고 이제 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어떻게 흘러가나 막 이런 식으로 막 고민이 많이 되고 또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수익이 났어요. 보면 여기서 이제 보면 한 마무리가 여기서 들어갔으면 여기서 물리는 자리 7,700원 들어갔으면 한 일주일 기다렸는데 역시 간다. 수익이 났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빼면은 7,700원까지, 아 이거 수익 한 10%까지 났던 건데 또 마이너스로 가면 개미들은 못 버티고 여기서 다 청산을 해버리는 패턴입니다. 그러나 앤트박은 여기서 진입을 해버렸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수익을 먹는다. 그러니까 개미들이 항상 흔들리거나 물리는 이유가 이런 자리에서 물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1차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 심리적으로 흔들렸다가 본전 왔다가 다시 수익이 나면 아 역시 가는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빼버리면은 개미들은 절대 버티지 못합니다. 그 심리적인 상황이 이런 심리를 다 알면서도 개미들은 항상 이렇게 막 흘러가는 고점에서 따라가는 흐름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요. 이런 식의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조용한 자리에 있을 때, 이런 자리에 있을 때 진입을 해서 이 정도 수익을 먹던지, 아니면 이런 자리에 진입을 해서 이런 식의 슈팅을 먹던지, 그런 식의 매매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면은 좀 더 쉽게 수익을 찾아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집니다. 그 외에도 오늘 아가방 컴퍼니가 또 좋은 시세를 한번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22% 흐름을 보여줬었는데요. 아가방 컴퍼니도 제가 말씀드린 날이 11월 10일이죠. 10일 날 말씀드리고 이날 말씀드렸는데 오늘 매수가 부분은 안 좋네요. 그래도 뭐 들어가신 분들 계시면은 여기서 이제 5일선 타면서 한번 슈팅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요. 이것도 뭐 올라간다 하면 갈 수 있겠지만 한번 눌러줬다 갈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은 약간의 흐름이 조금 약하게 종가가 좀 안 좋게 빠졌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내려와서 21선 부근이나 이런 부분대가 괜찮은 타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이외에도 앤트박 관심종목 중에서 뭐 잘 흘러가고 이런 것들이 많고요. 오늘 장 흐름이 조금 빠지긴 했었는데요. 여전히 코스피, 코스닥 미국 장세는 여전히 상승 흐름에 있는 추세에서 약간 눌러주는 흐름이 나온 걸로 보여지는데, 제가 미국 증시나 코스닥, 나스닥 흐름, 코스피, 코스닥 흐름 분석 영상을 보시면은 그 주요 자리만 깨지지 않는다 하면 여전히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요. 그 점 유의하셔서 본인만의 기준에 맞다 하시면 매매를 좀 공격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조금 보수적으로 하든지 그런 패턴을 만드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장의 전체적인 장 시장 흐름이 좋기 때문에 별다른 단기적인 이런 눌림 현상이라 보여지고요. 여기서 뭐 큰 자리로 이탈이 있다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조심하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내일은 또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게 될지 한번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다들 매매를 하셨다면은 본인이 들어가신 자리에서 믿고 진입을 하시고 거기서 조금 진득히 기다리셔서 수익을 챙겨가시는 패턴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십니다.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고요. 본인만의 그런 기준이 서 있지 않으시다면 이리저리 장 흐름에 흔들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수익은 항상 마이너스로 빠지게 되죠. 그러니까 수익을 챙기기가 어렵게 됩니다. 항상 계좌는 마이너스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만의 기준을 꼭 정하셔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